예, 우리 존경하는 당원 동지들, 여의도에 오니까 또 삭풍이 붑니다. 한강변에서 바람이 좀 오는데 오늘 저희들이 뭐 국회 본청에 가서 한 천 명 이상 모여서 국회의사당을 들었다 놓으려고 했는데 또 뭐 이런저런 핑계로 우리가 얼마나 무서운지 이야기를 해서 이따가 좀 국회 앞에 쫙 일자로 서가지고 기자회견을 멋있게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이 정신이 나간 사람이에요. 뭐 정치 그렇게 하고 국민들한테 나름대로 의정부에서 오선 육선 시켜줬으면 마지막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토착 빨갱이들 심부름을 하면서 저렇게 명예를 다 실추시키고 있는지 그 가족들이 좀 말려야 될 것 같아요. 십이월 삼일 날 문희상 씨 가족들이 사돈의 발전이 나서가지고 감금해서 국회 못 나가게 했으면 좋겠어요. 가족들이 안 하면 누가 해야 됩니까, 여러분? 아무리 생각해봐도 연동형 비례제, 공수처법 이거 절대로 통과되면 안 되겠어요. 그거 법 통과되면 정말로 대한민국은 찌그러집니다. 찌그러져. 그래서 국회 독재의 시대를 열고 있는 문희상 의장은 당장 사퇴하라! 평소에는 좀 후덕하시고 그런 것 같았는데 역시 잘못된 권력에 아부하면서 평생 정치인으로 살아오면서 그 두 법, 두 법 통과시키고 아마 역사의 죄인이 될 모양입니다. 그렇게 못되게 우리가 끌어내립시다, 여러분! 아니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데, 에? 그 못된 주사파 정권들 연장하고 국민 속이는 이상한 권력 노름에 취해가지고 말이죠. 지금 아까도 내가 전화를 받았어요. 미국에서 브루킹스 인스티튜트, 거의 유명한 연구기관입니다. 거기에서 또 연구보고서가 나왔는데 지금 대한민국 국회는 그런 거 가지고 시간 낭비할 시간이 없어요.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권을 지키려고 똘똘 뭉쳐서 해도 안 되는 세상인데 사분오열 갈려가지고 어디 대한민국을 말아먹는 놈들하고 편짜가지고 이 지랄들 하고 있는지 정말 욕밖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 중국 공산당도 요즘 미국하고 사이가 안 좋아지니까 러시아하고 한편을 짜면서 북한 핵을 용인하려는 이런 움직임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예? 한 오, 육 년 전만 해도 미국하고 어떻게 해보고 육자회담 하면서 북, 북한 핵을 좀 없애려고 했는데 중국 공산당이 이거를 용인하려고 다시 지금 전략을 바꾸고 있다고 그러는데 대한민국 국회에서는 국민 생명권을 놓고 국회 특별위를 만들어가지고 국회의원들이 이런 걸 막으려고 해야지 국민 생명, 생명권을 팽개치고 말이죠. 무슨 놈은 되지도 않는 놈들 권력이나 연장시켜주려고 꼼수나 부리고 있으니까 이 삼 류 국회, 사류 국회라고 국민들이 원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우리 그러니까 정경두 국방부 장관이 엊그저께 여기 와가지고 창진도에서 김정은이가 남하에서 도발하는 문제를 가지고 말이죠. 북한의 비핵화를 위해서 인내하고 인내한다. 비핵화는 물 건너가고 국제사회에서는 이미 미국도 북한 핵을 관리하는 쪽으로 모든 게 바뀌고 있는데 무슨 비핵화입니까? 비핵화가. 한반도 비핵화는 이야기하도 북한의 비핵화는 이야기한 적도 없고, 이렇게 지금 우리 한반도 주변의 정세가 엄청나게 돌아가고 있어요. 적은 문제가 아니잖아요. 김정은이가 창진도로 내려와서 직접 포사격을 지시하면서 구일구 군사합의를 분명히 위반했는데 당장 그날로 국회의원들 모여가지고 군사합의 파기하고 국회의원들 데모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이 국민 생명권을 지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 잘못된 북한 핵을 용인하는 소리가 나오면은 국회의원들이 모여가지고 그럼 삼불 정책 당장 폐기하라고 그런 논의를 하는 게 국회지. 무슨 썩어빠진 놈들, 썩어빠진 권력 연장시켜주는 공수처법이나 만들고 나라가 다 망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화가 나가지고 요즘은 어, 뭐 언론도 그렇고 어디 하나 마음을 둘 곳이 없습니다. 단지 제가 마음에 이안을 얻는 것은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들과 우리 지도부 대표님들을 비롯해서 나라를 위해서 싸우고 있는 그 따뜻한 애국심, 그거 하나 보고 요즘 저도 싸우고 희망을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대한민국 국회의 지금 모습을 보면 예산도 무슨 오백십사조, 예? 이, 삼 년 만에 몇 프로를 늘린 거예요 도대체? 백조 이상 늘어나고 깎은 게 사천조라고 합니다. 국회에서 하는 역할이 뭐예요 도대체? 국민을 대변하는 거야 아니면 국민을 불편하게 하는 겁니까 여러분? 국민 이름 팔아가지고 사당 지어가지고 못된 주사파 정권 주구 노릇하는 이 대한민국 국회 문희상 의장은 당장 사퇴하라! 아니, 대통령 외교안보 특별한 자가, 죄송합니다, 잘하고요. 제가 과거에 그분 수업을 한 세네 시간 들었는데 국제정치 수업을, 아니 어떻게 그분이 하는 이야기 들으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제는 뭐 주한미군 오천 명 철수하라, 북한 핵이 일리가 있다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는데, 이제는 대한민국에서 국민들에게 정면으로 도전하고 대한민국을 이렇게 폄하하는 이야기를 해도 누구 하나 비판하는 사람도 없고 언론돈도 그냥 몇 자 쓰고 말지, 이 나라의 정기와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는 의로운 기운들이 너무 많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오늘처럼 이렇게 많은 집회를 하고 기자회견을 하면서 그나마 이 답답해하는 국민들의 마음을 전하고 그나마 이 썩어빠진 국회에 잘못된 놈들의 마음이라도 바로잡으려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까지 이 대한민국이 설 때까지 끝까지 투쟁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만드는 함성들 절대 역사는 잊지 않을 겁니다. 이따가 국회 앞에 가서 또 함성을 질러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